안녕하세요. 엔스론을 개발 중인 멘티 김복기입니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게임은 10대에서 30대 남성을 타겟으로 제작 중인 슈팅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유니티로 게임을 개발 중이며 모바일로 출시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 게임의 가장 큰 목적은 내가 플레이한 영웅으로 왕좌를 차지하는 것이고, 만약 왕좌를 차지하게 되면 해당 영웅은 왕좌에 앉았기 때문에 더 이상 플레이어가 불가능하고 다른 영웅으로 왕좌를 쟁탈하는 방식의 게임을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게임의 가장 큰 차별화는 두 가지를 생각해 두었는데, 하나는 앞서 말씀드린 왕좌 시스템인데, 내가 플레이해서 왕좌에 앉은 캐릭터가 최종 보스가 되는 기획 시스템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PVP 시스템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존 로그라이크 게임은 내 캐릭터로 모험을 진행하는 방식이 대다수였는데, 저희 게임은 모험을 진행해서 모은 아이템으로 다른 유저와 PVP를 진행함으로써 생존만 목표로 하는 로그라이크가 아닌 PVP 경쟁도 즐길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인게임은 정상적인 사이클을 돌릴 수 있을 정도로 개발이 완료된 상태이며, 출시 전에 버그나 수정사항 등을 체크해야 하기 때문에 PPT에서는 95% 제작 완료라고 작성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인게임을 제외하고 UI 및 기타 시스템은 현재 개발 중이며, <clears throat> 개발 완료와 QA 테스트를 진행해서 9월 초 정도에는 소프트 런칭을 생각할 예정입니다. 저희 게임은 처음부터 한국보다는 유럽 쪽 매니아층들을 목표로 게임의 틀을 잡고 개발을 진행했기 때문에 글로벌 런칭을 생각 중이고, 일단은 한국의 소프트 런칭을 해서 한국 유저들의 피드백을 먼저 받고 게임의 보완점을 수정을 한 후에 유럽의 글로벌 런칭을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9월 초에는 한국의 소프트 런칭을 할 예정이고, 런칭 후에 서버를 추가해서 PVP 시스템을 업데이트 방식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PVP 시스템만으로 제작이 완료되는 것이 아닌 챌린지 모드나 다른 추가 컨텐츠 등을 구상 중에 있으며, 추가 컨텐츠는 세부 기획이 아직 완전히 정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음 발표에 기획이 추가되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